안녕하세요, 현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도우입니다.
네, 일본 오사카에 이토야 문구라고 굉장히 유명한 문구가 있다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는 알파문구 남대문 본점이 있죠. 오늘은 제가 알파문구 남대문 본점에서 좀 신나게 놀아볼까 합니다. 도우가 또 레고나 그런 것도 좋아해가지고 키덜트의 성지기도 하다고 해서 알파문구 남대문 본점으로 찾아왔습니다. 들어가 보시죠.
고!
지금 이제 알파문구 쇼핑백을 받았는데요. 이 쇼핑백을 가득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1층에는 여러분 문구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최근에 검은색 볼펜을 다 써가지고 검은색 볼펜도 좀 사볼까 합니다. 그리고 저희 원장님 따님이 쿠로미를 좋아해서 쿠로미 볼펜도 <laughs> 좀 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굉장히 놀거리도 많더라고요. 말랑이. 그러면 먼저 검은색 볼펜 하나를 담겠습니다. 진짜 종류가 이것저것 너무 많아가지고 살 게 많은 것 같아.
되게 많아.
이거는 이나가 초등학교거든.
응.
초등학교 애들이 볼펜이 또 필요할 테니까 쿠로미 볼펜이랑 쿠로미 샤프랑 샤프심 세트도 하나 사겠습니다. 2층에는 여러분 또 이렇게 또 다른 제품이 있어요. 헉, 이런 뭐 주택 만드는 이런 것도 있고 토이랑 캐릭터 펜시 이런 거는 1층이랑 지하 1층이 또 연결이 돼 있어요. 이렇게 약간 홈라이프나 오피스 데일리 세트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또 뭐가 많다. 토이 스탬프 이런 것도 있다. 옛날에 여기 이렇게 손등에 찍고 놀았던 그런 거 아닌가요? 이게 진짜 넓다. 어디까지 있어? 진짜 없는 게 없다.
처음에 없어? 그렇네. 아직도 있구나.
슬라임도 있어요. 애기들 좋아하는 거.
아직.
여러분, 이 계단을 걸으면 칼로리가 소모가 된다고 합니다. 아이고. 3층에는 여러분 보여주세요. 여긴 미술용품이 많은가 봐요.
여긴 전문가.
전문가 코너예요? 대박이다 진짜. 저희는 전문가는 아니라서 4층으로 <laughs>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와, 귀여운 게 너무 많아요. 얘 유행이잖아. 얘랑 얘. 막 이런 것도 있어.
오.
무드등이랑 디퓨저도 있어.
음.
대박이다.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카페가 있어요. 아니 뭔가 진짜 재미랑 체험이랑 학습이랑 쇼핑을 다 담은 복합 문화공간 같은 그런 느낌? 진짜 근데 oh my god. 여기 보세요 여러분. 우와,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
얼마?
16만 9천.
아,
아쉽다. 많다.
되게 많다.
핸드폰 케이스도 다 있는데?
우와, 이거, 우와.
갖고 싶으세요?
이거 머스탱 아니야, 머스탱.
갖고 싶으세요?
차로 갖고 싶어요. 저 이걸 갖겠습니다.
<laughs> 우리가 네. 마지막으로 제도 샤프랑 제도 샤프심을 담겠습니다. 네, 과연 얼마일지.
이렇게 무거운 거를. 아, 그럼 제가 운동할 때 끼려고.
전 근데 중량밴드 파는 거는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.
있을지 몰랐어요.
네. 쫄려. <laughs> 쫄려. 저는 오늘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파문구 <laughs> 쇼핑백을 하나만 받았는데 나갈 때는 두 개로 나갑니다. <laughs> 쇼핑 완전 성공이에요. 여러분 영수증 보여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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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저 성공. 짜잔! 저희가 이제 각자 쇼핑을 마치고 나왔습니다. 오늘 진짜 좀 급하게 이렇게 알파문구 남대문 본점을 왔는데요. 진짜 여기는 지하 1층부터 5층까지 빼놓을 공간이 없더라고요. 뭐 캐릭터샵, 그 다음에 문구, 펜시, 장난감, 그리고 4층에 카페도 있었고 5층에는 박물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맞아. 음,
그래서 저희가 미처 박물관을 못 봤는데 박물관도 6시 반까지 한다고 하니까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일본 갔다 왔을 때 돈키호테에서도 굉장히 구경할 거랑 살 것도 많았는데 알파문구 남대문 본점도 그만큼 진짜 좋은 게 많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여러분들 꼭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
빠이.